현재 북한에서 일어나고 있는 실제 생활들을 소설처럼 만들어낸 이야기입니다. 11월 중순, 황해북도의 차가운 바람이 군부대 철조망 사이로 휘몰아치던 날이었다. 나는 정치부 사무실 책상에 앉아 상급 부대에서 내려온 문건을 읽고 있었다. 빨간 봉투에 담긴 그 문건은 극비라는 도장이 찍혀 있었지만 내용은 극비라기보다는 차라리 불가능에 가까운 것이었다. 동기훈련 기간 중 병사 영양 강화 대책에 관한 건. 제목만 봐도 머리가 아파왔다. 12월 1일부터 시작되는 동기훈련을 앞두고 병사들의 체력 저하를 방지하기 위해 영양가 높은 식사를 제공하라는 내용이었다. 일주일에 최소 2차례 육류를 포함한 특식을 제공할 것, 콩과 채소를 충분히 공급할 것, 가능한 한 기름기 있는 음식으로 열량을 보충할 것. 문서는 계속 이어졌다. 나는 창밖을 내다보았다. 부대 뒤편의 밭은 이미 수확이 끝난 지 오래였고 돼지우리에는 앙상하게 마른 돼지 서너 마리만이 남아 있었다. 지난 여름 장마로 농사가 절반도 안 되었고 가을에는 상부에서 군량 상납 독려가 내려와 남은 것마저 대부분 상납해버렸다. 부업지에서 키운 닭들도 간부들 식탁에 먼저 올라가기 일쑤였다. 이런 상황에서 400여 명의 병사들에게 영양식을 제공하라니. 문제는 이것이 단순한 권장사항이 아니라는 점이었다. 문서 마지막 줄에는 각 부대별 이행 실태를 정기적으로 보고할 것이라는 문구가 있었다. 즉, 반드시 해내야 하는 과업이라는 뜻이었다. 하지만 어떻게? 부대 창고에는 강냉이 쌀과 소금 정도만 남아있었다. 식용유는 한 달 전에 바닥났고 된장은 너무 짜서 병사들이 먹기만 해도 갈증을 호소했다. 나는 연대장실로 향했다. 연대장은 50대 중반의 노련한 군관이었지만 이 문제 앞에서는 나만큼이나 난감해하고 있었다. 그의 책상 위에도 같은 문건이 놓여 있었다. 우리는 마주 앉아 한참을 침묵했다. 무슨 말을 해야 할지 알면서도 그 말을 꺼내기가 두려웠다. 결국 연대장이 먼저 입을 열었다. 자력갱생의 원칙에 따라 해결해야 한다고 했다. 그 말의 의미를 나는 너무나 잘 알고 있었다. 자력갱생이란 결국 군관 가족들, 특히 아내들이 나서야 한다는 뜻이었다. 국가에서 주는 배급만으로는 턱없이 부족하고 부대 자체 생산도 바닥난 상황에서 유일하게 동원할 수 있는 자원은 군관 가정이었다. 사무실로 돌아온 나는 중대장급 이상 간부들의 명단을 펼쳐놓았다. 22명, 각 가정마다 일주일씩 돌아가며 병사들의 식사를 보충하도록 한다면 가능할까? 계산해보니 한 가정당 약 40명의 병사를 담당하게 되었다. 한 끼에 40인분, 그것도 영양가 있는 음식으로. 군관 가정의 한 달 배급으로는 자기 가족도 간신히 먹여 살리는 형편인데 나는 펜을 들었다 놓았다를 반복했다. 이 명단에는 내 이름도 들어가 있었다. 아내의 얼굴이 떠올랐다. 우리에게는 8살, 5살 두 아이가 있었다. 아내는 매일 아침 일찍 일어나 부대 뒤편의 텃밭을 돌보았고 오후에는 장마당에 나가 품을 팔아 푼돈을 벌어왔다. 저녁에는 아이들 옷을 깁고 밤늦게까지 이웃 군관 아내들과 함께 부대 피복 수선 일을 했다. 주말에는 부대 돼지우리를 청소하고 사료를 나르는 일까지 도왔다. 그런 아내에게 이제 병사들 음식까지 준비하라고 해야 한다니. 나는 책상에 이마를 댔다. 군관이라는 신분이 자랑스러웠던 적도 있었다. 인민의 안전을 지키는 조국의 방패라는 자부심도 있었다. 하지만 지금 이 순간 나는 그저 아내에게 또 다른 짐을 지워야 하는 무능한 남편일 뿐이었다. 창밖에서는 병사들이 구보 훈련을 하고 있었다. 젊은 얼굴들이었다. 20살도 안 된 아이들이 대부분이었다. 그들의 어머니들도 지금 어딘가에서 아들 걱정을 하고 있을 것이다. 군대에서는 잘 먹이고 있을까? 춥지는 않을까? 아프지는 않을까? 하지만 현실은 그들의 어머니가 상상하는 것보다 훨씬 더 가혹했다. 병사들은 매일 옥수수밥과 짠 국으로 끼니를 때웠고 겨울 군복은 해가 거듭될수록 얇아졌으며 의무대에는 약이 없어 병사들이 앓아누워도 속수무책인 경우가 많았다. 그리고 이제 동기훈련이 시작된다. 혹한기 훈련이라는 이름으로 석 달 동안 이어지는 지옥 같은 시간. 영하 20도를 넘나드는 추위 속에서 새벽 5시부터 밤 10시까지 계속되는 강행군, 사격훈련, 참호 구축, 야간 매복. 병사들은 말라갈 것이고 약한 아이들은 동상에 걸리거나 폐렴으로 쓰러질 것이다. 그것을 막기 위해 영양식을 제공하라는 지시가 내려온 것이지만 정작 그 영양식을 마련할 방법은 없었다. 나는 다시 명단을 들여다보았다. 각 군관의 가정 형편이 떠올랐다. 김대위는 아내가 지난해 출산 후유증으로 몸이 약했다. 박중령은 노모를 모시고 살았는데 어머니가 중풍으로 누워 계셨다. 칠대위는 아내가 없이 혼자 어린 딸을 키우고 있었다. 그들에게 어떻게 이 부담을 지우란 말인가. 하지만 선택의 여지가 없었다. 지시는 이미 내려왔고 우리는 군인이었다. 명령에 복종하는 것이 우리의 의무였다. 나는 회의 소집 통지문을 작성하기 시작했다. 내일 오전 10시 전 간부 회의. 안건은 동기훈련 기간 중 병사 급식 개선 방안. 그 회의에서 나는 22가정의 불가능한 과업을 떠넘겨야 할 것이다. 저녁 무렵 나는 집으로 향했다. 부대 숙소는 낡은 2층 건물이었고 우리 가족은 2층 끝방에 살고 있었다. 계단을 올라가는 내내 발걸음이 무거웠다. 문을 열자 아내가 부엌에서 저녁을 준비하고 있었다. 강냉이죽 끓는 냄새가 났다. 아이들은 방 한구석에서 종이 인형을 가지고 놀고 있었다. 아내는 내 얼굴을 보더니 무언가를 눈치챘다. 오랜 세월 함께 살다 보니 표정만 봐도 알 수 있었다. 나는 식탁에 앉아 천천히 상황을 설명했다. 아내는 묵묵히 듣고 있었다. 말이 끝나자 잠시 침묵이 흘렀다. 그리고 아내가 입을 열었다. 할 수 있다고.
해내겠다고. 하지만 그녀의 눈가에는 이미 눈물이 맺혀 있었다. 그날 밤 나는 잠을 이룰 수 없었다. 옆에서 아내도 뒤척이고 있었다. 우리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지만 둘 다 같은 생각을 하고 있다는 것을 알고 있었다. 집에 있는 것 중 무엇을 팔아야 할까? 이불은 안 되고 식기도 필요하고 아이들 옷은 더더욱 안 되고 결혼할 때 받은 옷장이 있었다. 오래되었지만 아직 쓸만했다. 그것을 내다 팔면 돼지고기 몇 근을 살 수 있을까? 동이 트기 전 나는 일어나 창밖을 내다보았다. 부대 연병장에서는 벌써 병사들이 조회를 하고 있었다. 앳된 얼굴들, 누군가의 아들들, 누군가의 동생들. 그들을 지켜야 한다는 사명감과 그럴 능력이 없다는 무력감이 동시에 밀려왔다. 며칠 후 간부회의가 열렸다. 예상대로 반응은 좋지 않았다. 하지만 아무도 공개적으로 반대하지 못했다. 우리는 모두 같은 처지였고 모두 같은 고민을 안고 있었다. 회의는 형식적으로 진행되었고 각 가정별로 담당 날짜가 배정되었다. 우리 가정은 12월 셋째 주 화요일을 맡게 되었다. 회의가 끝난 후 군관 아내들이 모이기 시작했다. 그들은 부대 후문 근처의 작은 창고에 모여 대책을 논의했다. 누구는 집에 있는 이불을 내다 팔겠다고 했고 누구는 장마당에서 품을 팔아 돈을 모으겠다고 했다. 누구는 친정에 가서 도움을 청하겠다고 했지만 대부분의 친정도 사정이 나을 게 없었다. 가장 큰 문제는 조달이었다. 돼지고기는 장마당에서도 귀했고 값도 비쌌다. 한 근에 5,000원이 넘었는데 40인분을 만들려면 최소한 10근은 필요했다. 5만 원, 군관 한 달 월급의 5배가 넘는 금액이었다. 결국 여러 가정이 힘을 합쳐 공동으로 조달하기로 했다. 한 가정에서 감당하기에는 너무 벅찬 부담이었다. 나는 그 모습을 멀리서 지켜보았다. 아내들은 서로를 격려하며 웃고 있었지만 그 웃음 뒤에 숨겨진 걱정과 두려움을 나는 읽을 수 있었다. 그들은 군관의 아내라는 이유로 평생 이런 삶을 살아왔다. 배급이 끊기면 장마당에 나가 물건을 팔았고 부대에 일손이 부족하면 농사일을 도왔고 부대 행사가 있으면 음식을 준비했다. 그들의 삶은 자신의 것이 아니라 부대의 것, 병사들의 것, 국가의 것이었다. 12월이 되자 날씨는 급격히 추워졌다. 동기훈련이 시작되었고 부대는 긴장감으로 가득 찼다. 병사들은 매일 새벽부터 밤늦게까지 훈련에 시달렸다. 강행군으로 발에 물집이 잡힌 병사들이 속출했고 추위에 손가락이 얼어붙은 아이들도 있었다. 의무대에는 환자들이 줄을 섰지만 해줄 수 있는 것은 거의 없었다. 그리고 첫 번째 특식날이 다가왔다. 첫 순서를 맡은 것은 1중대장 박소령 가정이었다. 박소령의 아내는 40대 중반의 억센 여성으로 부대에서도 일 잘하기로 소문난 사람이었다. 그녀는 일주일 전부터 준비를 시작했다. 나는 우연히 그녀가 장마당으로 향하는 것을 보았다. 등에는 큰 보따리가 있었다. 나중에 들으니 집에 있던 텔레비전을 내다 판 것이라고 했다. 구형 흑백 텔레비전이었지만 그래도 작동은 되었고 3만 원에 팔렸다고 했다. 그 돈으로 돼지고기 5근과 콩기름, 양파, 마늘을 샀다. 부족한 부분은 다른 군관 아내 2명이 도왔다. 특식 당일 박소령 아내와 돕기로 한 아내들은 새벽 4시에 부대 취사장에 나타났다. 그들은 큰 솥에 불을 지피고 돼지고기를 볶기 시작했다. 고기 익는 냄새가 부대 전체로 퍼져나갔다. 오랜만에 맡는 고기 냄새에 병사들의 눈빛이 달라졌다. 훈련으로 지쳐있던 얼굴들의 생기가 돌았다. 점심시간, 병사들은 줄을 서서 배식을 받았다. 돼지고기 볶음과 콩나물 무침, 그리고 평소보다 2배는 많은 밥. 병사들은 숟가락을 들고 감격해했다. 어떤 병사는 눈물을 흘리기도 했다. 나는 멀리서 그 광경을 지켜보았다. 감동적인 장면이었지만 동시에 가슴이 아팠다. 고작 이 정도의 음식으로 병사들이 감격한다는 현실이 슬펐다. 박소령의 아내는 병사들이 식사하는 모습을 보며 흐뭇해했다. 하지만 그녀의 얼굴에는 피곤함이 역력했다. 며칠 동안 준비하느라 제대로 자지도 못했을 것이다. 게다가 집에 있던 텔레비전을 팔아버렸으니 앞으로 그녀의 가족은 저녁 시간에 무엇을 하며 시간을 보낼까? 첫 번째 특식이 성공적으로 끝나자 다른 가정들에게도 압박이 되었다. 박소령 가정이 이만큼 했는데 우리도 못지않게 해야 한다는 무언의 경쟁심이 생긴 것이다. 이것은 선의의 경쟁이 아니라 누가 더 희생하느냐의 경쟁이었다. 둘째 주 순서를 맡은 최대위 가정은 더 큰 어려움에 직면했다. 최대위는 아내를 잃고 10살 딸과 단둘이 살고 있었다. 딸아이가 아직 어려 제대로 요리를 할 수도 없었다. 결국 이웃 군관 아내들이 총출동해서 도와주기로 했다. 그들은 각자 집에서 가져올 수 있는 것들을 모았다. 누구는 감자를, 누구는 배추를, 누구는 된장을 가져왔다. 하지만 여전히 고기가 문제였다. 최대위는 집에 팔만한 것이 거의 없었다. 결혼 전에 받았던 낡은 이불과 몇 벌의 옷이 전부였다. 그는 고민 끝에 자신의 겨울 외투를 내다 팔기로 결정했다. 군관에게 지급된 외투였지만 개인 소유물이었으므로 처분이 가능했다. 장마당에서 2만 원을 받았다. 그 돈으로 돼지고기 3근과 달걀 한 판을 샀다. 당일 아침 이웃 아내들은 최대위의 좁은 숙소에 모여 음식을 준비했다. 돼지고기와 김치를 넣은 찌개를 끓이고 달걀을 삶았다. 양은 박소령 가정보다 조금 적었지만 그래도 병사들은 감사해했다. 식사 후 병사들은 최대위에게 격려를 했고 최대위는 웃으며 답례했다. 하지만 그가 외투 없이 얇은 잠바만 입고 있는 것을 본 나는 고개를 돌렸다. 다가오는 한겨울을 그는 어떻게 견딜 것인가. 우리 가정의 순서가 다가왔다. 아내는 일주일 전부터 준비를 시작했다. 우선 집안을 살펴보며 무엇을 팔 수 있을지 고민했다. 결혼할 때 받았던 장롱이 있었다. 오래되었지만 아직 튼튼했고 장마당에서 35,000원을 받을 수 있었다. 하지만 장롱을 팔면 옷을 어디에 보관해야 할까? 아내는 며칠을 고민했다. 나는 아내에게 다른 방법을 찾아보자고 했다. 내가 가진 시계를 팔 수도 있었고 책을 팔 수도 있었다. 하지만 아내는 고개를 저었다. 시계는 내가 임관할 때 받은 것이고 책은 내가 공부하는 데 필요한 것이라고 했다. 결국 장롱을 파는 것으로 결정되었다. 아내는 친구에게 부탁해서 장마당에 내다 팔았고 예상대로 35,000원을 받았다. 그 돈으로 아내는 돼지고기 6근과 두부, 파, 고추, 식용유를 샀다. 그리고 집에 남아있던 감자와 배추를 더해 메뉴를 짰다. 돼지고기 두부찌개와 감자채 볶음, 배추김치. 80인분을 만들기에는 빠듯했지만 최선을 다하기로 했다. 당일 새벽, 아내는 다른 2명의 아내와 함께 취사장으로 향했다. 나도 함께 가서 불을 지피고 무거운 솥을 나르는 일을 도왔다. 큰 솥에 물을 끓이고 돼지고기를 볶고 두부를 넣고 양념을 했다. 김이 모락모락 올라오고 구수한 냄새가 퍼졌다. 병사들이 점심을 먹으러 왔다. 그들의 눈은 기대감으로 반짝였다. 배식을 하는 동안 아내는 계속 웃고 있었지만 나는 그녀의 손이 떨리고 있다는 것을 알았다. 밤새 요리하느라 지쳤을 것이고 장롱을 판 것에 대한 아쉬움도 있었을 것이다. 식사가 끝난 후 한 병사가 아내에게 다가와 감사하다고 인사했다. 19살쯤 되어 보이는 젊은 병사였다. 그는 오랜만에 제대로 된 음식을 먹었다며 고향 어머니가 해주시던 음식 맛이 났다고 했다. 아내는 그 말에 눈물을 글썽였다. 나도 마음이 복잡해졌다. 우리가 한 일이 의미 있는 것인가? 아니면 그저 불합리한 체제의 희생양이 되고 있는 것인가? 집으로 돌아온 후 아내는 빈 공간이 된 방 한구석을 바라보았다. 장롱이 있던 자리, 이제 우리의 옷은 박스에 넣어 보관해야 했다. 아이들은 장롱이 없어진 것을 신기해하며 물었다. 아내는 웃으며 다른 곳에 잠깐 맡겼다고 대답했다. 아이들은 곧 돌아올 거냐고 물었고 아내는 대답하지 못했다. 동기훈련이 한 달을 넘어가자 군관 아내들의 피로는 극에 달했다. 모두가 한 번씩은 특식 준비를 마쳤지만 그 대가는 컸다. 어떤 가정은 가구를 팔았고, 어떤 가정은 귀중품을 팔았고, 어떤 가정은 빚을 졌다. 그리고 다시 두 번째 순서가 돌아오고 있었다. 문제는 더 이상 팔 것이 없다는 점이었다. 첫 번째에 이미 팔 수 있는 것은 다 팔아버렸다. 이제 남은 것은 정말로 필수적인 물건들 뿐이었다. 이불, 냄비, 그릇, 아이들 옷, 이것들마저 팔 수는 없었다. 군관 아내들은 다시 모였다. 이번에는 분위기가 달랐다. 처음에 억지 웃음도 사라지고 모두가 지쳐 보였다. 누군가 입을 열었다. 이제 정말 한계라고.
더 이상은 못하겠다고. 다른 사람들도 고개를 끄덕였다. 하지만 어떻게 해야 할까? 상부의 지시는 여전히 유효했고 동기훈련은 아직 2달이나 남아 있었다. 그때 한 아내가 제안했다. 장마당에 나가 일을 해서 돈을 버는 것은 어떻겠느냐고. 품팔이를 하거나 물건을 사다 팔거나 무엇이든 해서 돈을 벌자고. 그 말에 모두가 동의했다. 다른 방법이 없었다. 다음 날부터 아내들은 장마당으로 향했다. 어떤 이는 채소를 사다가 부대 앞에서 팔았고, 어떤 이는 품팔이로 하루 2,000원을 벌었고, 어떤 이는 남의 빨래를 대신해주고 돈을 받았다. 아내도 장마당에 나갔다. 그녀는 작은 좌판을 벌려 집에서 만든 두부를 팔았다. 하루 종일 서 있다가 저녁에 돌아오면 다리가 퉁퉁 부어 있었다. 아이들은 엄마가 매일 나가는 것을 이상하게 여겼다. 큰아이가 물었다. 엄마는 왜 매일 시장에 가느냐고. 아내는 웃으며 돈을 벌어야 한다고 대답했다. 아이는 다시 물었다. 아빠는 군관인데 왜 엄마가 돈을 벌어야 하느냐고. 아내는 대답하지 못했다. 나도 대답할 수 없었다. 저녁이면 아내는 피곤한 몸을 이끌고 부대 취사장으로 가서 다음날 병사들 식사 준비를 도왔다. 감자 껍질을 벗기고 배추를 다듬고 설거지를 했다. 집에 돌아오면 밤 11시가 넘었다. 그리고 다음날 새벽 5시에 다시 일어나 아이들을 깨우고 아침을 준비하고 장마당으로 향했다. 그녀의 하루는 19시간이었다. 어느 날 저녁, 나는 아내가 부엌에서 쓰러진 것을 발견했다. 급히 부축해 일으켰지만 그녀는 정신을 잃은 상태였다. 나는 부대 의무대로 달려갔지만 의사는 과로와 영양실조라고 진단했다. 제대로 쉬지 못하고 제대로 먹지 못한 결과였다. 의사는 입원이 필요하다고 했지만 병상도 부족하고 약도 없었다. 결국 집에서 쉬는 수밖에 없었다. 아내가 쓰러진 후 나는 비로소 깨달았다. 우리가 하고 있는 일이 얼마나 잔인한 것인지를. 국가는 군대를 당의 군대, 수령의 군대라고 부르면서도 정작 병사들을 먹이지도 돌보지도 못했다. 그 책임을 고스란히 군관 가족들에게 떠넘겼다. 그리고 우리는 그것을 받아들였다. 명령이니까, 의무니까, 어쩔 수 없으니까. 하지만 정말 어쩔 수 없는 것일까? 나는 밤마다 이 질문과 씨름했다. 군인으로서의 의무와 남편이자 아버지로서의 책임 사이에서 나는 갈등했다. 아내를 보호해야 한다는 생각과 병사들을 지켜야 한다는 사명감 사이에서 방황했다. 부대에서는 특식 준비가 계속되었다. 두 번째 순서가 시작되었고 군관 아내들은 다시 음식을 준비했다. 하지만 이번에는 양이 줄었다. 돈이 부족했기 때문이다. 고기 대신 두부를 더 넣었고 야채로 부피를 채웠다. 병사들은 여전히 감사했지만 나는 그들의 실망한 표정을 읽을 수 있었다. 어느 날 연대장이 나를 불렀다. 그는 상부에서 병사 급식 상태에 대한 보고를 요구한다고 했다. 긍정적인 내용으로 보고서를 작성하라고 했다. 나는 잠시 망설였다.
거짓 보고를 하는 것이 옳은가? 하지만 진실을 보고하면 어떻게 될까? 우리 부대가 지시를 제대로 이행하지 못했다는 평가를 받을 것이고 그 책임은 결국 군관들에게 돌아올 것이다. 나는 보고서를 작성했다. 병사들의 영양 상태가 개선되었다고, 특식 제공이 원활하게 이루어지고 있다고, 병사들의 사기가 높다고 썼다. 모두 거짓말이었다. 아니, 완전한 거짓말은 아니었다. 특식은 제공되고 있었고 병사들은 감사해했다. 하지만 그 이면의 진실, 군관 가족들의 희생과 고통은 보고서 어디에도 나타나지 않았다. 보고서를 제출한 후 나는 묘한 자괴감에 빠졌다. 나는 공범이 되어버렸다. 이 불합리한 시스템의 공범, 병사들을 위한다는 명목으로 가족들을 희생시키는 체제의 공범, 그리고 그 사실을 숨기고 미화하는 거짓말쟁이. 양강도 10군단에서도 같은 일이 벌어지고 있다는 소식이 들렸다. 아니, 전국의 모든 부대에서 같은 일이 일어나고 있을 것이다. 수천, 수만의 군관 아내들이 지금 이 순간에도 집안 살림을 쪼개고 물건을 팔고 장마당에서 품을 팔며 밤늦게까지 음식을 준비하고 있을 것이다. 그들의 고통은 누가 알아주는가? 그들의 희생은 누가 기억하는가? 12월 말 큰 눈이 내렸다. 동기훈련은 가장 혹독한 시기에 접어들었다. 병사들은 눈 속에서 참호를 팠고 영하 25도의 추위 속에서 야간 훈련을 했다. 몇몇 병사들이 동상에 걸렸고 한 명은 폐렴으로 위독한 상태가 되었다. 특식으로 영양을 보충한다고 했지만 그것만으로는 부족했다. 근본적인 문제는 해결되지 않았다. 1월 초 한 군관 아내가 병원에 실려갔다. 과로로 쓰러진 것이다. 그녀는 40대 초반이었지만 머리카락의 절반이 하얗게 새어 있었다. 열흘 동안 입원했다가 퇴원했지만 예전 같지 않았다. 기력을 잃고 말수가 줄었다. 그녀의 남편은 그 모습을 보며 괴로워했지만 어쩔 수 없었다. 훈련은 계속되었고 특식 준비도 계속되어야 했다. 나는 아내와 진지한 대화를 나누었다. 더 이상은 무리하지 말자고, 건강이 우선이라고 말했다. 아내는 고개를 끄덕였지만 그녀의 눈에는 여전히 의무감이 남아있었다. 그녀는 자신이 하지 않으면 다른 아내들이 더 고생할 것이라고 말했다. 우리는 모두 같은 배를 탄 사람들이고 함께 버텨야 한다고 했다. 그 말을 들으며 나는 깨달았다. 이것이 바로 이 시스템이 유지되는 이유라는 것을. 의무감, 동료애, 책임감, 이런 미덕들이 오히려 불합리한 구조를 지탱하는 기둥이 되고 있었다. 우리는 서로를 위해, 병사들을 위해, 조국을 위해 희생한다고 믿었다. 하지만 실제로는 제대로 작동하지 않는 시스템의 결함을 우리의 희생으로 메우고 있을 뿐이었다. 2월이 되자 조금씩 날씨가 풀리기 시작했다. 동기훈련도 막바지에 접어들었다. 병사들은 여전히 힘들어했지만 끝이 보인다는 희망으로 버티고 있었다. 군관 아내들도 마찬가지였다. 조금만 더 버티면 된다는 생각으로 하루하루를 견뎠다. 3월 말 마침내 동기훈련이 끝났다. 부대에서는 종료식이 열렸고 병사들의 노고를 치하하는 말들이 오갔다. 연대장은 훈련 기간 동안 병사들의 영양 관리가 잘 되었다고 자랑스럽게 보고했다. 창구에서는 우수 부대로 선정되어 표창을 받았다. 하지만 그 자리에 군관 아내들은 없었다. 그들의 희생은 언급되지 않았다. 팔아버린 가구들, 잃어버린 건강, 흘린 눈물들은 어디에도 기록되지 않았다. 그들은 그저 보이지 않는 곳에서 묵묵히 자신의 역할을 했을 뿐이었다. 훈련이 끝난 후 나는 부대 뒤편 언덕에 올라갔다. 멀리 병사들이 정리 작업을 하는 모습이 보였다. 그들은 웃고 있었다. 힘든 시간을 견뎌낸 후에 안도감이었다. 나는 그들을 위해 우리가 한 일이 헛되지 않았기를 바랬다. 동시에 이런 방식이 과연 옳은 것인지 의문이 들었다. 집으로 돌아오는 길, 다른 군관 아내들을 만났다. 그들도 지쳐 보였지만 어떻게든 웃고 있었다. 우리는 서로에게 수고했다는 인사를 건넸다. 그 말 속에는 동지애도 있었고 피로도 있었고 체념도 있었다. 우리는 모두 알고 있었다. 내년에도 그 다음 해에도 같은 일이 반복될 것이라는 것을. 집에 도착하자 아내가 저녁을 준비하고 있었다. 간단한 감자국과 강냉이 밥이었다. 4개월 동안 병사들에게 온갖 음식을 해주었지만 정작 우리 가족의 식탁은 더 초라해졌다. 아이들은 불평 없이 밥을 먹었다. 그들도 어린 나이에 참는 법을 배우고 있었다. 밤이 되어 아이들이 잠든 후 나는 아내와 마주 앉았다. 우리는 오랫동안 말없이 앉아 있었다. 무슨 말을 해야 할지 몰랐다. 수고했다는 말도, 미안하다는 말도, 사랑한다는 말도 모두 공허하게 느껴졌다. 결국 아내가 먼저 말을 꺼냈다. 괜찮다고, 견딜 수 있다고, 우리가 하는 일이 의미 있다고 믿고 싶다고 했다. 나는 고개를 끄덕였다. 우리에게는 그 믿음밖에 없었다. 이 모든 것이 의미 없는 희생이라고 인정하는 순간 우리는 무너질 것 같았다. 창밖을 보니 달이 떠 있었다. 차갑고 밝은 달빛이 부대를 비추고 있었다. 저 달 아래 얼마나 많은 군관 가족들이 같은 고민을 하고 있을까? 얼마나 많은 아내들이 피곤한 몸을 이끌고 내일을 준비하고 있을까? 얼마나 많은 아이들이 엄마를 기다리며 잠들었을까? 나는 일기장을 꺼내 오늘을 기록했다. 동기훈련 종료, 부대 표창 수상, 병사들의 건강한 모습. 공식적인 기록은 여기까지였다. 하지만 나는 추가로 한 문장을 더 썼다. 군관 아내들의 희생으로 오늘이 가능했다. 이 문장은 누구도 읽지 않을 것이다. 하지만 적어도 나는 기억하고 싶었다. 누군가는 기억해야 한다고 생각했다. 다음 날 아침 일상이 다시 시작되었다. 병사들은 일반 훈련으로 돌아갔고 군관들은 각자의 업무를 수행했다. 아내들은 다시 일상의 노동으로 돌아갔다. 모든 것이 평범해 보였다. 하지만 우리는 알고 있었다. 이 평범함 뒤에 숨겨진 무게를. 부대 공지판에는 내년도 계획이 게시되었다. 거기에는 동기훈련 시 병사 영양관리 강화라는 항목이 또다시 포함되어 있었다. 나는 그것을 보며 한숨을 쉬었다. 역사는 반복된다. 우리의 희생도 반복될 것이다. 하지만 나는 계속 살아갈 것이다. 아내도, 아이들도, 동료 군관들도 그들의 아내들도 모두 계속 살아갈 것이다. 우리는 불평하고 때로는 절망하고 그래도 다시 일어나 내일을 준비할 것이다. 그것이 우리에게 주어진 삶이니까. 그리고 어쩌면 그 속에서도 우리는 작은 의미를 찾을 수 있을지 모른다. 서로를 지탱해주는 연대의식, 고난을 이겨내는 강인함, 그리고 더 나은 내일을 바라는 희망. 나는 창밖을 바라보았다. 봄이 오고 있었다. 눈이 녹고 새싹이 돋아나고 생명이 깨어나는 계절. 하지만 우리에게 봄은 그저 다음 겨울을 준비하는 시간일 뿐이었다. 다시 돌아올 동기훈련, 다시 반복될 희생. 그것이 우리의 숙명이었다. 저녁 무렵 아내가 장마당에서 돌아왔다. 그녀의 손에는 작은 보따리가 들려 있었다. 아이들 옷을 사왔다고 했다. 중고 옷이었지만 아직 입을만 했다. 아이들은 새 옷을 받고 기뻐했다. 그 모습을 보며 나는 생각했다. 우리가 이 모든 것을 견디는 이유는 결국 이것 때문이 아닐까. 아이들의 웃음, 가족의 온기, 작은 행복들, 그것이 우리를 지탱하는 힘이었다. 밤이 깊어가자 나는 다시 일기장을 펼쳤다. 오늘도 한 줄을 추가했다. 우리는 오늘도 버텼다. 내일도 버틸 것이다. 단순한 문장이었지만 그것이 우리의 전부였다. 버티는 것, 견디는 것, 그리고 계속 살아가는 것. 그것이 황해북도 이 군부대에, 우리 가족의, 그리고 수많은 군관 가족들의 이야기였다.